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화제의 종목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현대모비스입니다. 어제까지 6일째 올라오다가 오늘 반락하고 있는데요. 20만 7천 원에 사셨고 비중 20%입니다. 수익권이시네요. 추가 매수 문의하셨는데 멘토님 의견 어떠세요?
수익 중인데 비중을 몰라서 그런데요. 신규 20%요?
20%요. 네네.
20%면 굳이 추가 매수 더 할 필요 있나? 내려오면 더 사시면 될 것 같고, 현대모비스는 보유 관점으로 보시고요. 신규 매수도 가능한데 단기로 보지 마시고 좀 끌고 가는 전략, 분할 매수 전략으로 아래 떨어지면 더 사시고요. 저점을 아까 설명했던 그대로입니다. 고점을 높이고 있고 저점을 높이고 있고 위로 올라가는 중이니까 사셔도 됩니다. 사셔도 되고 내려오더라도 아래쪽에 더 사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매수하신 분은 수익이니까 챙기고 떨어지면 다시 늘리고, 챙기면 위로 올라가면 팔고 또 떨어지면 늘리고 하는 전략으로 매수 관점 보시면 될 것 같고, 좀 길게 보시면서 저는 현대모비스는 자율주행이나 4차 산업 모멘텀으로 조금 엮어서, 그리고 글로벌 자동차 부품 쪽으로 봤었을 때 30만 원까지 사고 팔고 반복하면서 보시면 좋겠다. 그래서 매수 가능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가 매수 가능, 투자 기간은 길게, 방법은 분할식으로 적립해 나가시는 거 얘기해 주셨고요. 다음 종목 챙겨보겠습니다. S-Oil 64,000원의 비중 25%입니다. 오, 드디어 매수가 수준까지 올라왔다고 긴 기다림 축하드립니다. 일단 지금 한 300원 정도 수익 중인데 세금 떼고 뭐 하면 조금 더 올라와 주면 좋긴 하겠는데 버틸까요? 수익 실현을 할까요?
저는 좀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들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아침에 어떻게 보면 가장 제가 아침 지켜봤을 때 강한 흐름을 보이다가 조금 눌러주고 있는데, 오늘 지금 이 4%대 정도만 잘 지켜준다라면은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해 보이고요. 일단 이 종목은 최근에 있었던 저 코로나 저점만 깨지 않는 이상은 방향성을 반드시 전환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끌고 가는 전략으로 보시고, 이 다음에 올라가는 고점은 아마 확산 형태로 조금 더, 이게 지금 확산의 영역으로 간다라고 했을 때 조금 더 위쪽으로 가지 않을까, 좀 길게 보면은 괜찮을 것 같아서 한 84,000원대 정도까지 목표가를 잡고 들고 가시고요. 신규 매수도 가능하지만 나는 길게 못 가겠다라고 하면 손절을 최근에 나왔던 저점 가격을 잡고 6만 원대를 잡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는 좀 길게 보자, 84,000원까지 목표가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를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이는 종목이 될 것 같습니다. 84,000원 꽤 넉넉하게 주셨거든요. 긴 호흡으로 바라봐 주시고 다음은 현대엘리베이 사고 싶으시다고 문의 주셨습니다. 주식시장에서 남북경협주 소외 국면이 길어지는데 현대엘리베이를 사고 싶으시다고 하시네요. 매수를 고민하게 만드는 매력이 저도 궁금해지는데요. 살까요?
네, 일단 44,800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여기서 방향 한번 틀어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손절가를 44,700원 정도 잡아드리고요. 이전 저점으로 잡아도 될 것 같네요. 조금 더 아래쪽에 43,000 얼마인가요? 600원. 43,600원 정도 손절 잡고 이 자리에서 한번 방향성을 변곡점이라고 합니다. 위쪽으로 가든 내려가든 해야 되는데 여기서 한번 꺾어줬던 고점을 높였던 자리에서 돈이 들어와 있던 자리이기 때문에 지지력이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쯤은 시도해 볼 만하다. 다만 비중을 크게 가져가지 않고 현대엘리베이가 무거운 종목이지만 최근에 올라왔던 흐름은 급등도 나온다. 그래서 시세적으로 한 10% 정도 공략해보는 전략으로 짧게 트레이딩하고 남북경협주 차트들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위쪽 흐름이 가능해 보인다. 그래서 오늘 현재가 아래로 매수 관점 보시고 손절가는 얘기 드린 대로 43,600원 자리까지는 조금씩 사셔도 된다. 그리고 위쪽으로 기대 수익은 10%대 정도만 보자. 이렇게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략 해봄직한 종목이라고 하십니다. 다만 비중을 많이 가져가시진 않았으면 좋겠다고 하셨고요. 다음은 와이솔입니다. 14,500원의 비중 10%, 계단식 상승을 보여주는 중인데요. 한 계단 한 계단 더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될까요?
일단 올라가고는 있는데요. 지금 현재의 관점에서 신규 매수는 일단 유보 의견 드리고요. 조금 더 조정폭이 조금 더 아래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14,000원대 초반대까지는 한번 흘러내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신규 매수는 유보 의견 드리고요. 뭐 떨어질 수도 있는데 안 떨어지고 올라갈 수도 있겠죠. 흐름은 위쪽으로 올라가는 흐름이라 대응 관점에서 지금 매수 관점을 유보로 드린 거고 한 번쯤 더 올라갈 수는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조정이 나오더라도 목표가는 한 17,800원까지 보유 관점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수 유보 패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답답하셔서 연락 주셨다고 해요. 미코를요, 18,000원의 비중 9% 놓고 보유 중이십니다. 본전 근처에서 손절까지 그냥 고민을 하고 계시는데 일단 손해 안 보고 팔 수는 있을까요?
반등 나오면 수익 날 것 같고요. 정말 이런 자리는 제가 설명드리기 너무 어려운 자리 아닌가 싶네요. 여기서 올라오는데 매수가에서 팔아라 라고 하면 매수가에 팔았는데 급등 나올 것 같거든요. 말 그대로 여기까지 온다는 얘기는 신고가 도전을 하겠다는 얘기죠. 신고가에서 또 신고가를 갈 얘기고 미코라면 현재 관점에서 가능할 것 같습니다. 수소차, 뭐 다양한 미코 바이로메드 상장에 대한 부분, 그 바이로메드가 최근에 코로나 이슈를 탔던 거, 뭐 반도체, 세정, 코다코 너무 좋은 모멘텀을 많이 가지고 있는 미코, 거기에다가 역시 물적 분할을 또 준비하고 있고 굉장히 많은 부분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미코가 실적도 좋기 때문에 저는 신고가로 갈 수 있긴 합니다. 하지만 지금 내려올 때 좀 눌림목에서 대응 관점을 두고 사는 게 좋은 게 아닌가. 이렇게 위쪽에 사놓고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하는 거는 잘못됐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올라오면은 매수가에서 아마 큰 거래가 터지게 되면은 돌파가 나올 수 있습니다. 거기서 기대 수익을 매수가 대비 한 10% 이내로만 잡으시고요. 그 왔는데 이 가격대 올라가지 못하면 손절을 도착, 매수가 오고 난 뒤에 3% 빠졌을 때는 손절하자. 좀 어려운 내용이지만 제가 드릴 수 있는 내용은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고민을 하게 만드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 일단 매수가 부근 오면 다시 한번 연락 주시는 것도 팁이 될 것 같아요. 도움 드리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에코프로비엠 12만 4천 원의 비중 50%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어제 이거 역사적 신고점을 맞았네요. 수익 실현할까 아니면 더 기다릴까 둘 중에 고민 중이신 것 같은데 행복한 고민 함께 풀어보죠.
네, 진짜 행복한 고민이고 자랑하시려고 하신 것 같네요. 일단 뭐 수익 축하드리고요. 보유 관점입니다. 내일 변곡점이네요. 내일 방향성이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우리가 위 꼭대기에서 나올 때 이런 칼자루를 쥐고 위로 방향 잡아놨는데 오늘 하루 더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방향성을 좀 밑으로 어제 시가 기준으로 아래 떨어뜨린 상황에서 버티고 있기 때문에 내일 음봉이 길게 나오던가 아니면 장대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내일 흐름을 좀 집중적으로 보시고 종가가, 시가와 종가가 어디에 위치하는지에 따라서 방향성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조금 차트적으로 좀 지켜보시고 방향성이 위로 나오면 계속 끌고 가시고 그리고 오늘의 저가를 익절가로 잡으시면 될 거예요. 위쪽으로 갈 경우에는 오늘의 저가를 일부 수익 실현하는 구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량이 아니라 비중 조절하는 걸 보면 될 것 같고요. 위쪽으로 올라갈 경우에는 기대 수익은 위쪽으로 한 15%에서 20% 사이 정도는 더 열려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사이에서는 이익 실현을 좀 하시고요. 신규 매수는 가능은 하지만 오늘 저가 손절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5에서 20% 더 열려 있다고 합니다. 아우, 부러운데요. 과연 이분 수익 실현하실까요? 일단은 내일 방향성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넷마블 매수 고민 사연입니다. 지금이 바닥 가격 대비 2배 올랐는데 이 시점에 매수를 고민하시네요. 괜찮을까요?
아니요. 뭐 비슷하네요. 에코프로비엠이랑. 그럼 비슷한데 역시 오늘 종가가 위로 잡아먹고 위쪽으로 올라가면 추가적인 상승은 나오지만 우리가 IPO 뭐 예비심사 통과는 했는데 역시 아직까지 뭐 기업 공개라든지 이런 부분은 시간적으로 걸립니다. 그 기간 동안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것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조정폭이 좀 나올 수 있으니까 지금보다는 조금 더 내려왔을 때 한 번에 IPO 기업 공개를 통해서 기대감을 줄 때 그 시세를 공략한다는 차원에서 조금 내려오는 폭을 기다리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가격대는 제가 봤을 때 한 14만 원 쪽 부근 그 자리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수 유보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티웨이항공의 신규 매수 고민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요즘 항공주들요, 장대음봉 자주 그리잖아요. 티웨이항공도 현재 5.7% 오름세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추세 그대로 올라갈까요? 매수 가능?
네, 한번 단기로는 대응해 볼 수 있는데 끌고 가지는 않았으면 좋겠고요. 역시 미국 쪽에도 뭐 항공, 관광 쪽에 코로나 기대감인데 제가 봤을 때 경기에 대한 회복 기대감도 아니고 그냥 기술적 반등 같은 시간이 지나니까 좀 움직일 때가 됐다라는 차원에서 움직인 것 같아요. 역시 우리 뭐 여행주라든지 그리고 항공주 같은 경우도 반응은 있을 텐데 역시 매각 쪽으로 볼 수 있지만 이 안 좋은 회사들 어디서 사갈까라는 좀 생각도 들고 일단은 기술적 반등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트레이딩을 좋아하고 나는 짧게 하시는 분들만 대응을 보실 것 같은데 현재가 아래로 보시는 게 맞고요. 위쪽으로 기대 수익은 좀 짧게 3,150원 정도까지만 보시고 손절은 내일 가지 않으면 그냥 파는 쪽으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유는 좋지 않다 이렇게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공략하실 거면 기술적 반등 노리고 짧게 짧게 한번 접근해 보시고 마지막 종목이 될 것 같습니다. 앱클론 신규 매수 고민입니다. 요즘 위아래로 출렁출렁이면서 롤러코스터 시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매수 가능할까요?
기술적 반등 한 번은 남았는데 저는 매수 유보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술적 반등으로 한 번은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올 거예요. 근데 제가 좋아하지 않는 모습이고요. 단순하게 여기 3,000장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여기 올라올 때 기존 보유 고객님이래요. 기존에 들고 계신 분들은 꼭 여기서 매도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의견을 드리고 매수 유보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시청자님 기술적 반등으로 한 번 더 튈 가능성이 있긴 한데 멘토님 성향상 그렇게 부합되진 않는 종목이라고 하시네요. 여기까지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남은 종목 많은데 어떡하죠? 알루코, 코오롱, 비트컴퓨터, 정산애강 등등 여러분들 내일 다시 한번 문의 주실래요? 그럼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